너 위험하다.
각계전투. 와, 여기서 각계전투 하나 보구나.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에이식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사장님도 정해졌다네.
근데 후라이드보다 교촌이 낫지. 차 먹어.
짠! 이나 짠! <laughs> 귀여워.
아, 알았다고 너 저기 봐 시간 한번 맞춰보자 그러고 이제
엄마 땅.
갖다 준다 해서.
엄마 또.
이나 너무 많은데? 이거 이거 마지막에 없어. 이제 마지막 먹는 거야.
여기 딸내미도 이쁜데 저기 딸내미 더 이쁘구만.
네.
참고로 사, 사람은 대화를 해야지 이렇게. <laughs> 얘는 내 못하고.
뭐가 이나 거야? 이거?
아니야, 이거 있는 거야. 이나 맛이 없어.
이나 어 이나냠 아니야. 이건 아빠 냠이야.
이나, 이나
이나 먹던 거 먹었나? 저 어차피 저도 빵 안 먹어요.
이나가 먹은 거 아니야?
어, 먹고 와줘.
저는 이것만 먹고 싶어요.
맞다.
이 사라다만 퍼, 퍼먹고 싶어요.
그냥 볼 순 없어. 그래, 이게 내가 뭐 이런 얘기도 참 알겠어. 좋아 보여?
이나야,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 문, 방문 닫고 나왔어?
그냥 요즘에 저 그냥 범성이 형도 통화 한 번씩 하면은 내가 범성이 형을
방문 열고 나왔어?
문 타고 왔다.
어, 진짜?
아니 이제
어,
하이파이브.
내가 범성이 형을 너네랑 술 먹고 나서
애기가 우유 먹어.
잘했어.
내가 범성이를 안 봐. 근데 형이 지금 말하는 거야. 너의 표현이 결국은 지금 하는 게 맞는 거다.
나 지금 카라반 계산 탈출한다고 지금 이게?
앉아요. <gasps> 너 위험하다. 이나야 안녕. 왕왕이.
얼음 있어요?
얼음 사왔어.
Wow. Then it's perfect. 기호 형님 한 잔, 언니 한 잔.
미쳤다. 우와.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음.
어, 안 될게.
그것도 주세요.
어?
어, 그거 주세요. <gasps> 감사합니다. 엄마 봐봐. 어디서 이렇게 묻혀가셨어요 또.
이리야, 버터. 여기로 와야지. 아니, 돌아. 여기로 와. 아니, 여기로. 버터야.
티비에서나 볼 수 있어.
계속 그 말해.
가서 사진 하나 찍어.
필요하긴 한데.
옆에 내가 또 정신도 이거 이어준다고
아, 이거 파스타 냄비?
어, 이 중간에 비어. 이거 그냥 올리브유에 부어?
제 친구 제, 재유 씨랑 집 몰라요?
아, 올리브유에 볶아?
응.
아, 미나리요? 파스타인데? 이탈리아 무슨?
미나리 파스타도
미나리
미나리 파스타도 있어.
있어.
파스타도 있어.
고사리 파스타도 있어.
그래.
버터.
그건 이탈리안이 아니잖아. 코리안 파스타 아니야?
버터
봐요? 어, 어, 어. 응, 눈 감고 계속. 어.
지수 이모가 무슨 질문 진짜 한다던가.
어?
더보이즈 포카, 뉴진스 포카.
만원 만 오천 원짜리인데 그게 이제 장원영 게 나오잖아. 그러면 대박이 나는 거야.
봤어?
아니, 난 너랑 똑같지, 똑같은데.
조용히 해야지, 조용히 해야지. 조용히 이제 해야지.
Dinosaur
제가 저였으면 이것도 안 하죠.
잠깐만요, 언니. 잠깐만 앞에 지나가.
네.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
너는 이제는
나 여기다 먹어.
이 새끼들은 아주 그냥 나는 다 좋거든.
와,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와, 준현이 얼굴 빨개지는 거 오랜만이다.
와, 큰일 났다.
조금만 더 하면 되겠는데?
뭐, 어제 왜?
응.
와.
근데 우린 밥 먹는 게 이십만 원이잖아. 음.
이거 얼마나 좋아 이거. 딱 네 명까지 딱이라니까 이게.
짠!
음, 대신에
별로 세위. 시다 이거 먹어.
와.
시다 자.
낙지야 이거?
곱창.
진아.
음, 제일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그렇지. 와. 요리 같아. 요리.
조금만 뻗치라고. 그 이거 좋아해.
제대로 해놨습니다. 제대로.
감사합니다.
그냥 저거 먹어볼래? 저거?
남성이 오뎅 먹을래? 오뎅 하나 먹어?
응, 아니에요. 이거
그런데? 빵 먹지도 않.
이걸 안 해보니까 되게 쾌적하네. 정신 여유 있고.
근데 형도.
음료수는 조금 남았나?
잘 주무셨어요? 네.
오빠 옆에 이나를 안 차. 오빠가 먹여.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어? 이거 왜 살렸어?